오리야, 오리 이리 와봐. 오리 잘 잤어요? 우리 아기가 이거 귀여워. 여러분, 글쎄 이 귀여운 오리가 있잖아요. 아유, 이쁜 거 봐. 귀여운 오리가 흑꼬미가 이제 우리 방에 들어오니까 오지 말라고 으르렁. 야, 아빠는 내가 독점한다 뭐 이런 마음인가요? 너무 귀여워요, 우리, 우리 아가. 아유, 세상에 너무 귀엽다. 팬더 잘 잤어? 우리 팬더. 아유, 어제 그냥 우리야. <laughs> 아빠가 요새 그냥 맨날 바쁘다고 밖에 놔두니까 우리 아가들이 그냥 외로워요. 아유, 진짜. 좀 이따 오늘 어린이날이니까 우리 아, 어린이들이 오늘도 산책도 가자 잠깐. 아유, 우리 세상에 멀리도 못 가고. 오리야, 오리 이리 와봐. 어? 오리야, 털 깎더니 너무 귀여워졌어요. 우리가 이렇게 등에 막 무늬도 있고. 깐난애기 이리 와봐. 흑꼬미. 우리 흑꼬미. 에이, 귀여워. 우리 흑꼬미도 어찌나 귀여운지 그냥. 아유, 세상에. 하여튼 우리 어린이들은 어린이날을 맞아서, 응? 한층 더 귀여운 아이들로 거듭난다. 알겠냐? 우리 아가들 친하게 좀 지내고 싸우지 말고. 미니미도 마찬가지야. 미니미도. 아유, 이방, 이방 찍을 때마다 그냥 완전히 야, 이거 내보내도 되나 이런 생각이 좀 들긴 해요. 아, 부끄러워. 우리 저기 우리가 버터링을 이렇게 먹으려고 자꾸 냄새를 맡는 거 보니까 우리 우리가 배고픈가 봐. 응? 에휴, 세상에. 사실 저것도 비둘기 주려고 잠깐 샀던 건데 남은 거예요. 우리 애들 버터링 쿠키 되게 좋아하는데. 아, 열심히 일하겠다 지금부터. 우리야, 우리 어린이날 축하해 얘들아. 아우, 세상에.